자, 여러분. 2500년이나 된 오래된 글 속에 우리 자신을 완전히 다르게 볼 수 있는 엄청난 통찰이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지혜를 한번 꺼내보려고 합니다.
이야기는요, 사리풋타와 마하목갈라나라는 두 수행자의 대화로 시작돼요. 이들이 던진 질문이 뭐냐면 바로 이거죠. 나는 정말로 나를 제대로 보고 있는 걸까? 여러분은 어떠세요?
사리풋타가 여기서 아주 놀라운 제안을 하나 해요. 뭐냐면 딱 두 가지 질문만 던지면 이 세상 모든 사람을 네 가지 부류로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대담하죠?
자, 그럼 그 기준이 뭐냐? 바로 내면에 더러움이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데 그걸 스스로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 딱 이 두 가지입니다. 내면의 더러움이라는 건 뭐랄까 우리 마음속에 해로운 습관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게 있어요. 이 가르침에 따르면요, 똑같이 결점이 있더라도 그걸 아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라는 거예요. 좀 의외 아닌가요? 아니, 왜 결점이 있는데도 그걸 아는 게 더 낫다는 걸까요? 바로 이 지점이 이 가르침의 핵심인데요. 사리붓다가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들어서 설명해 줍니다.
자, 그럼 그 비유, 바로 이 청동 그릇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똑같이 더러워진 청동 그릇을 가진 두 명의 주인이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한 명은 아유, 더러운 거 알지만 그냥 먼지 쌓이는 곳에 던져둬요. 근데 다른 한 명은 그 더러움을 딱 보고 아, 이거 닦아야겠다 하고 마음을 먹는 거죠.
그러니까 핵심이 뭐겠어요? 바로 아는 것, 즉 자각이 모든 개선의 첫걸음이라는 거죠. 이걸 모르면 우리 마음의 녹은 그냥 점점 더 깊어질 뿐이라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대체 이 내면의 더러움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뭘 말하는 걸까요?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보죠. 경전에서는 이걸 앙가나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그냥 단순한 욕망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핵심은 내 자아가 원하는 게 채워지지 않았을 때, 그때 느끼는 그 분노, 그 불쾌감, 바로 그걸 꼬집는 겁니다.
예시들이 정말 너무 구체적이라 뜨끔할 정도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스승님이 다른 사람 말고 나한테만 질문해줬으면 하는 마음. 어딘가 들어갈 때 꼭 내가 제일 앞에 서고 싶은 마음. 가장 좋은 자리에 앉아서 제일 먼저 음식을 받고 싶은 그런 마음. 다들 조금씩은 있지 않나요?
여기서 그치지 않아요. 영향력에 대한 욕심도 정확히 짚어냅니다. 저 사람들한테는 나만 스승이어야 해 하는 마음이나 나 대신 다른 사람이 칭찬받고 존경받으면 속에서 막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 전부 우리 안의 자아가 인정받고 싶어서 안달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물론 물질적인 욕심도 빠지지 않습니다. 이왕이면 제일 좋은 옷, 제일 맛있는 음식, 제일 편한 잠자리를 갖고 싶은 마음, 그리고 남이 나보다 더 좋은 걸 가졌을 때 스멀스멀 올라오는 그 질투심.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의 더러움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예시들을 쭉 따라오다 보면 결국 아주 강력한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진짜 중요한 건 뭐다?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상태라는 거죠.
여기서 아주 재미있는 역설이 등장해요. 겉보기에는 숲속에서 거친 옷을 입고 엄청나게 고행하는 수행자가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 마음속에 아직 더러움이 남아있다면 아무도 존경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면에 그냥 평범하게 마을 근처에 살면서 지내는 수행자라도 마음이 깨끗하면 모두가 그를 존경하고 따른다는 거죠.
이걸 더 확실하게 설명하려고 사리붓다가 아까 그 그릇 비유를 다시 가져옵니다. 그런데 이번엔 살짝 반전이 있어요.
이야, 정말 완벽한 비유 아닌가요? 겉모습, 즉 그릇이 아무리 반짝이고 예뻐도 그 안에 뭐가 담겨 있느냐가 진짜 가치를 결정한다는 것, 우리 자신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이겠죠.
이 말을 들은 마하목갈라나가 정말 깊은 감명을 받아요. 그리고 이 가르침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설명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정말 아름다운 비유를 하나 듭니다.
그가 어떤 장면을 떠올리냐면요. 바로 수레바퀴를 만드는 장인의 모습이에요. 이 장인이 나무를 깎는데 마치 그 속을 꿰뚫어 보는 것처럼 뒤틀리고 휘어지고 흠이 있는 부분을 정확히 찾아내서 깎아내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해서 완벽하게 둥근 바퀴를 만들어내는 거죠.
바로 이거다. 그는 사리붓다의 가르침이 마치 이 장인의 솜씨와 같다고 말합니다. 우리 마음속의 불완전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짚어내서 깎아내는 지혜. 정말 마음으로 마음을 조각하는 것 같다고 표현하죠. 그래서 말이죠. 스스로 나아지고 싶다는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 이 지혜는 아픈 지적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 사람의 머리 위에 올려진 아름다운 화환처럼 그 사람을 더 빛나게 만들어주는 장식품이라는 거죠.
자, 이제 이 고대의 지혜는 우리 손에 조각할 하늘을 쥐어준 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죠. 이제 흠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 오늘 당신의 그 수레바퀴에서 가장 먼저 깎아내고 싶은 부분은 어디인가요?